하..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백신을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. 저는 안 맞고 <laughs> 신랑만 얀센 백신 맞을 수 있게 돼서 접종하러 가고 있어요. 원래는 한번 나갔다 왔는데 신분증을 안 갖고 와서 다시 왔다가 가고 있습니다. 신분증 꼭 챙겨야 해요. 안 그러면 저한테 쥐어 터집니다. <laughs> 신랑은 예비군 백신 신청하라고 왔다고 해서 맞을 수 있게 됐더라고요. 얀센 백신은 효과가 어떨지, 맞은 후에 반응이 어떨지 신랑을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똑같겠지? 얀센 백신도?
응. 아프지?
힘내 여보.
응.
날씨 좋다. 동네 앞에 내과에 예약을 했다고 해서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안 들어갈 거고 신랑만 갔다 와서 후기를 말해주기로 했어요. 잘 가시게.
<laughs>
백신남이 되어 돌아오시게.
응. 갔다 올게.
네. 지금 백신을 맞고 온 백신남이 있습니다.
<laughs>
어디에 맞았는지 봐봐요.
뭔가 묵직했어, 그냥. 묵직했어. 이, 삼 분 정도 계속 묵직, 묵직묵직 하다가
음.
지금 아무렇지도 않아, 지금.
아무튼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 내 얼굴 안 나오게. <laughs> 아니, 이건 올리지 마. 응?
응?
근데 나 괜찮아, 컨디션 지금.
어, 콧구멍은 더 높아. 삼십칠 점 삼 도야.
응? 열이 조금 있네. 고장나, 그거.
삼십칠 점 팔. <laughs> 열이 좀 있어요. 지금은 열한 시입니다. 열한 시간 지난 시간이고요.
온도를 한번 재보러 가보겠습니다.
몇이야?
삼십육 점 육.
제대로 된 거 맞춘 거 맞아나? <laughs> 원래, 어, 왜?
어?
몇이야?
삼십육 점 구. 평균 삼십육 점 오 도야.
<laughs> 평균 삼십육 점 오더라고? 그럼 정상이잖아. <laughs>
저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이상하다.
왜? 평균이 몇이야?
삼십육 점 육 도.
그게 뭐가 이상해? <laughs> 그게 뭐가 이상해? 아파야지 약발 잘 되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아니야.
아,
왜 아프고 싶어서 그래?
아프고 싶은 게 아니고.
아니, 나한테 관심 받고 싶어서 지금 아프고 싶은 거잖아.
아유, 멀쩡하네 진짜. 아무런 증상이 없어 지금. 뭐
왜, 왜 이렇게 증상이 있고 싶어 해, 여보.
아니, 궁금하잖아. <laughs> 근육통 없고 열 없고 두통 없어.
건강한 거야. 응. 잘 자.
<laughs> 혹시 잘 때 열 올 수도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체크해줘.
일단은 모든 것이 괜찮은 것으로. 아까보다 삼십칠 점 일 도. 온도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삼십팔 점 오까지 뭐지? 버티라 그랬어.
뭘 버텨 그러다가
<laughs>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해. <laughs> 뭐가 죽어.
죽어.
다음날 아침입니다. 어떤지 얘기해봐요.
그냥 뭔가 좀 몸살 기운이 있고 그 주사 맞은 데가 조금 뻐근하네.
산책을 나와 있습니다. 삼십 시간이 됐는데 컨디션이 어떤가요?
지금 나의 컨디션은 주사가 맞은 데가 조금 묵직하고 그냥 뭔가 무력해 일단.
아침에 살짝 미열이 있긴 했어.
응. 두통이 살짝 있는 것 같아.
지금?
오케이, 오케이. 어, 살짝, 아주 살짝.
아무튼 평소와는 다른 몸 상태입니다.
맞아.
안녕하세요. <laughs>
<laughs>
지금 컨디션이 어때?
저 완전 지금 백 퍼센트 돌아왔어.
그냥 일반인 상태야?
음.
음. 사 일 동안 지켜본 결과 미열이 살짝 있긴 했어요. 삼십칠 점 뭐 일에서 삼 도 왔다 갔다 하는 정도로 미열이 있었고, <laughs> 어제는 주사 맞은 팔 근육이 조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신랑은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 먹지 않고도 아프지 않게 잘 넘긴 것 같아요. 일주일 정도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모든 게 괜찮아 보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백신남이 되신 것을.
날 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축하드립니다. 백신 맞으신 분들.
<laughs>
성공! 성공하셨습니다. 최고!